뭐야? 어, 어떻게 내 담. 아, 박예랑이다.
어, 방해야.
박예랑! 영상 찍고 있어.
게임하는 김수.
와, 학교
얼굴 모자이크 해줘. 알겠어.
학교에서
이래놓고 백 퍼센트 안 해준다. 아니, 야, 니나. 야, 나 모자이크 안 해줘. 니 고소할 거야. 니 고소할 거야.
야, 고소할 거네.
게임하는 김수현.
지금은 여덟 시 이십팔 분입니다. 저희 시험이 십삼 일 남았어요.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아침에 놀고 있네요.
빨리 와. 빨리 오라고.
썸네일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빨리, 빨리 와.
엄마, 이리 와봐. 뭐야? 볼일 있으면 네가 이쪽으로 와.
지금 정신 사나워. 지금 자기 할 말 다 썸네일 잘 찍을 겁니다, 우리.
빨리 와, 일로 와. 빨리 일로, 빨리 일로 오라고.
Follow, follow me.
빨리 일로 오라고. 왜? 춘왕. 이제 가.
<laughs> 박예랑 봐. 박예랑 자기 혼자 지금.
누가 쏜다.
저희 시험이
이준아, 예, 십삼 일 남았네.
십삼 일 남았어요.
십삼 일 남았. 울지 마.
제가 공부 자극하려고 폰에 비데이 깔아.
재미없다. 재밌다.
문수빈이다.
아니야, 이거 노잼돼서 어차피 편집된단 말.
분노 조절, 분노 조절. 어, 놔줘 이거. 내 똥 쌀 때 써. 너 똥도 싸? 야!
인사해줘요.
자, 세질몬.
넌 귀신같이 나야. 야! 모자이크, 모자이크.
또 김하늘은 이거 일 층 나온다고 내 휴대폰으로 주말에 돌겠지.
어, 얼굴 쳐요. 어, 왜? 아, 이제 말 걸지 말라고.
깜짝이야.
싫어요 할 거야.
아, 이제 싫어, 가라. 못 따라, 어차피. 이 빨리 풍경을 찍어. 컷, 컷, 컷. 엔지, 엔지, 엔지. 아, 받았다.
아, 맞다.
엔지, 엔지. 우리 싸우는 척 하자.
야, 어제 왜 그거 영상 안 보내줘?
아, 보내줄게.
뭐, 여러분 저 연기 잘하는 거 있어요.
언팔해. 페북도 친구 끊어.
너 광미양 맞지?
그래, 이 새끼야.
너 광미양 맞잖아.
야, 내내 싸우는 찍어보자.
니 일심 좀 짝짝 쳐해, 개새끼야. 니가 이상한 사진만 보낼 거야, 뭐.
광미양 맞지?
니가 아니야.
너 맞잖아, 광미양.
떼먹겠다.
아니야.
니가
너 광미양.
페북 친구 끊어.
왜 이래? 아, 왜 네가 내 폰 들고 갔냐? 야, 폰이 없어서
야!
뭐?
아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아, 나온다. 아, 진짜.
쌤은 왜 하려고 얘를.
그만해라.
웃겨 죽네, 웃겨 죽어. 어야, 폰 떨어지니.
괜찮아, 안 깨져.
내놔. 야, 왜 종 쳤어요, 우리. 종 쳤다니깐요.
아, 진짜. 아, 하지 마라. 노래 들을 거다. 아!
원래 싸워요. 평화로워요, 우리는.
아, 진짜. 아,
Cause you are my girl.